두둥. 신규 혼돈 레이드가 나왔습니다. 서부에 적다는 거지. 공략 시작합니다. 일단 끼고, 미끄러지면, 앞에 몬스터들이 드글드글 합니다. 이걸 잡으면서 천천히 진행해도 되지만 팀이 좀 센데 싶으시면 쭉쭉 달려서 요놈만 마구마구 패주세요. 오는 길에 폭격 상자는 맞으면 스턴이 걸립니다. 요리조리 잘 피하시길. 데크만 친구만 죽이고 나면 1구간 끝 방책을 뽀개고 달려가면 갑자기 다리가 부셔져요 너는 이리로 못가 옆의 길로 돌아가 봅니다 뛰고 뛰고 또 뛰고 지쳤으니 기어 올라가 봅니다. 이 구간. 첫째 방은 살짝 무시하시고 쭉. 영상이 뜨지만, 그걸 다 보는 건 민폐일지도. 영상은 다음에, 얼추 잡다 보면, 폭탄을 던지라는 멘트가 떠요. 두분 정도 시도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호위. 문이 열렸습니다. 이제 3구간입니다. 여기는 총 5개의 개폐장치가 있어요. 요것들을 뽀개주셔야 중간 보스가 나옵니다. 각자 나눠서 뽀개기 딱히 어려울 것 없는 죽을 때쯤 되니 물보막이 생기네요. 안 되겠는지 갑자기 각성을 합니다. 한번 더. 맵 신경 쓴게 티가 나긴 합니다. 분위기 좋네요. 후끈후끈 키우키우. 사실, 요 때쯤 멀리서 원구 하나 나오는데, 페이지가 씹혔네요. 나오게 되면 그거부터 잡으시면 됩니다. 작동 장치를 열어 다리를 이어야 합니다. 총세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만 진짜입니다. 놀지 말고 같이 돌려봅니다. 키휴 키우, 키우. 사구간. 길다 길어. 겜좀 해본 사람이라면. 왠지 요 놈만 패면 될것 같죠? 정답. 이제 막보만 나봤습니다. 뱃머리 영상 보고 싶지만 해적왕답게 손에 킹크랩을 돌진 세번 점프 회오리 구사 중 화려합니다. 왠지 저것들도 피해야 할것 같죠? 좀 때리다 보면 갑자기 물회오리 소환 부서지는 건 너야. 2월 시원합니다. 가둬놓고 돌진 중. 누구나 피할 수 있습니다. 맞으면 즉사합니다. 끝나면 마무리로 장판기 한번더 계속 패다보면 죽을 때쯤 물구슬 소환 페이지가 있는데, 파티가 딜이 좋은 편이라면. 요 직후에 폭딜을 해주면 페이지를 넘길 수 있습니다. 우와, 나이스. 구슬 패턴 좀 지겹거든요. 팁이라면 구슬 쪽으로 보스 스킬을 유인하면 구슬이 빨리 깨지는 것 같아요. 미음 즉. 강화석 90개 미쳤다 링끝